우리가 토마스 스펜스 몬슨 형제님을 선지자, 선견자, 계시자요, 교회의 회장으로, 디토드 크리스토퍼슨 형제님을 12사도 정원의 일원으로 지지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가 참되고도 살아 있다는 사실의 증거를 보고 느꼈습니다. 주님께서는 후기에 교회를 회복하기 위해 도구가 되었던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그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의 기초를 놓으며 온 지면 위에서 유일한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를 희미한 데서 이끌어 나오게 할 권능을 가지게 하려 하매니 나 주는 이 교회를 매우 기쁘게 여기노라. 이는 교회 전체를 말하는 것이요 개개인에 대하여서가 아니니. 무릇, 나 주는 죄를 털끝만큼도 털 묵과할 수 없느니라 그럴지라도 회개하고 주의 계명을 준행하는 자는 용서받으리라 그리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가 받았던 빚마저도 그에게서 거두어지리니. 무릇 나의 영이 항상 함께 애쓰시지는 아니할 것임이니라. 만군의 주가 이르노라. 이 교회는 유일한 참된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는 신권의 열쇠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도 베드로의 시절에 그러하셨듯 이 교회에만 땅에서 임봉하면 하늘에서도 임봉될 권능을 부여하셨습니다. 그 열쇠들은 조셉 스미스에게 회복되었으며 그는 이후 그 열쇠들을 12사도 정원의 회원들에게 부여하도록 허가받았습니다. 선지자 조셉, 스미가, 조, 조셉 스미스가 살해되었을 때 교회의 적들은 교회도 쓰러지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교회가 한 인간의 산물이라 생각했기에 그것이 그와 함께 소멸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희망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 교회는 참된 교회였으며 교회를 인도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택함을 받았던 자들이 죽었을 때에도 교회는 살아나갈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교회가 참되고 살아있다는 증거를 보았습니다 신권의 열쇠들은 인간이 가지고 있지만 그 열쇠들이 지상에 있으며 하나님의 뜻에 의해 그분의 택함 받은 종들에게 전해져 왔다는 신앙을 그 백성들이 행사하는 한그 열쇠들의 지상에 남아 그 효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놀라운 경험에 늘 합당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 사도들은 그분께서 그들에게 남기신 열쇠들을 계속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회원들의 불순종과 불신앙 때문에 사도들은 그 열쇠들을 다음 사람들에게 남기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적인 일을 일컬어 배도라 합니다. 당시의 교회 회원들에게 오늘날 여러분이 가진 신앙을 행사할 기회와 의지가 있었다면 주님께서는 지상에서 신권의 열쇠를 거두어 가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는 역사적으로 중대하며 이 세상의 역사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중요성을 지닌 시기입니다. 이제 우리의 의무는 부름을 받은 자들을 지지하겠다는 우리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신앙을 갖도록 계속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날 그러하신 것처럼 회복의 초기에도 교회에 대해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당시에도 회원들에게 죄를 털끝만큼도 묵과하실 수 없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오늘날 부른받은 자들을 지지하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고 필요하다면 회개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겠다고 약속하고 그분의 종을 따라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하지 않는다면 성신은 거두어질 것이고 우리는 우리가 받은 빛을 잃게 될 것이며, 그분의 참된 교회에서 주님의 종들을 지지하겠다고 오늘 우리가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우리 각자는 우리 자신을 개인적으로 평가해 보아야 합니다. 첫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교회에 속한 것에 대해 우리가 느끼는 감사의 깊이를 측정해 보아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계명을 지키는 것과 관련하여 어떤 면에서 더 개선할 수 있을지 성신의 권능을 통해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언을 통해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가 지상에서 거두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욱 발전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에 이르는 신앙을 행사 하고 구 주를 항상 기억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 더욱 노력할 때 우리의 삶은 더 나아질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분의 교회에 다시 오실 때 교회가 그분을 위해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것이라는 약속이 경전에 담겨 있습니다. 그 약속은 우리를 더욱더 결연하고 낙관적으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더욱더 잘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수 있으며 그렇게 할 것입니다. 특히 오늘 왕국에서 우리를 위해 봉사하는 모든 사람들을 우리의 신앙과 기도로서 지지하겠다고 결심하는 것은 현명한 일일 것입니다. 저는 부른받은 자들을 지지하는 교회 회원들의 신앙의 힘에 대해 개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몇주 동안 저는 신권의 열쇠를 통해 봉사하도록 부른받은 사람으로서만 저를 알고 있는 그러나 제가 개인적으로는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기도와 신앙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토마스 에스몬스 회장님은 여러분의 지지하는 신앙으로 축복받으실 것입니다. 그분의 가족 또한 여러분의 신앙과 기도로 인해 쏟아지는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지지를 받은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신앙과 여러분의 신앙으로 인해 하나님의 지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모든 회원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어지는 봉사를 통해 지도자를 지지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교회는 교회 회원들과 세계 곳곳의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교회는 세계 곳곳에서 주목할 만한 인도주의적 사업을 수행했습니다. 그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살아 계시며 주님께서는 그분의 충실한 제자들을 통해 다가가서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을 베풀기를 원하신다는 믿음을 가진 회원들과 교회의 친구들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덕분에 저 임봉의 권능에서 오는 축복이 영의 세계에 이르도록 하는 것은 이 교회와 이 교회의 의식들입니다. 이 교회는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이며 더 이상 살아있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손을 내밉니다. 여러분이 조상들의 이름을 찾기 위한 신앙을 가질 때 그들에게 대리의식을 제공하기 위해 주님의 집에 갈때 여러분은 이 세상에 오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자녀들에게 구원을 제공하는 것이 목적인 이 위대한 사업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에 대해 감사해야 할 이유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 저는 제가 보기에 교회가 구주께서 돌아오실 때를 대비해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 교회가 참되며 살아있는 교회임을 제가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에 대한 제 간증을 전하겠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신권의 권능으로 집행되는 의식을 통해 주어지는 정화의 힘에 대한 제 경험에 감사합니다. 저는 권세를 가진 자에 의한 침례를 통해 용서와 정화를 느낀 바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종들이 성신을 받으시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만 오는 가슴의 뜨거움을 느꼈습니다. 제 감사하는 마음은 또한 제 가족에게 주어지는 축복에서 기인합니다. 이곳에서의 가정생활과 내 세에서의 가정생활의 기쁨에 대한 우리의 기대를 완전히 바꾸어 주는 것은 인봉의 권능과 그에 대한 우리의 지식입니다. 영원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생각과 희망은 제가 현세에서의 경험의 일부인 이별의 시련과 외로움을 견딜 수 있도록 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의 충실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약속은 우리가 영원한 가족관계와 그 가족관계의 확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은 가족 내에서의 우리의 모든 관계가 영원히 그리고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하도록 해줍니다. 예를 들어 저는 현재 제 인생에서 상당한 거리로 인해 저의 손자, 손녀들, 그리고 이후에는 증손자, 손녀들과 친근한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시점에 있습니다. 결혼하여 저처럼 어떻게 해서든 가족과 가깝게 지내려는 열망을 가진 부모가 될 기회가 없었던 분들도 계십니다. 영원한 가족에 대한 지식이 회복해, 회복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가족 관계에서 더욱 희망을 느끼며 더욱 친절하게 됩니다. 이 생의 가장 큰 기쁨은 가족 안에 집중되어 있으며 다가오는 세상들에서도 그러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충실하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누리는 똑같은 관계가 다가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영광과 수반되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이라는 확신에 대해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교회가 완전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증거를 볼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여행을 통해 교회 회원들을 알게 되면서 그들의 삶에 꾸준한 발전이 있음을 봅니다. 회원들의 꿈이 없는 신앙과 순종을 통해 속죄는 그들을 변화시키고 발전시켜 줍니다. 저는 한눈에 보아도 겸허한 사람들이 리아이와 니파이, 그리고 힐라멘의 아들들에게 주어진 것과 같은 권능이 담긴 공과와 말씀을 전하는 모임에 자주 참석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또 이렇게 되었나니, 리파이와 리아이가 힘이 큰 권능과 권세로 레멘딘들에게 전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말을 할수 있도록 권능과 권세를 그들에게 주셨고 또그 말해야 할 것도 그들에게 주셨음이라. 저는 고든비 힌클리 회장님께서 거듭 표현하셨던 바람이 이루어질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분은 교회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으로 양육된다면 교회 회원으로서 온전히 지속적인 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저는 그분이 봉사를 모두 마친 후 하게 될 마지막 말은 지속적인 활동, 지속적인 활동, 지속적인 활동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분의 말씀은 몬순 회장님의 지도적 안에 살아 있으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으로 양육하기 위해 니파이와 리아이의 권능을 지닐 자격을 갖출 때. 우리 안에 살아 있습니다. 저는 더 위대한 권능으로 가정 보험 교육을 하고 가정 방문을 하며 회원이 아닌 친구들에게 말하는 겸손한 후기 성도들에 의해 제가 놀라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러하시리라 확신합니다. 우리는 수년간 모든 회원은 성교사라는 데이비드 오 맥케이 회장님의 말씀을 기억해 왔습니다 저는 회원들의 신앙을 통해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을 듣도록 권유받고 참되며 살아있는 교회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게 될 날이 올 것을 확신합니다 제가 발전을 확신하는 또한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교회 곳곳의 가족들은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악에 맞서 자녀들을 강화하고 보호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 부모들은 길에서 벗어난 가족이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내리실 것을 확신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으며, 그분께서 그들을 도우시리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도움 중큰 부분은 교회에서 봉사하도록 부름받은 자들에게서 올 것입니다. 손을 내밀어 다른 사람들을 도우려는 정신은 더욱 더 커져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축복을 현재로서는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권유하고 격려하는. 실질적인 방법에 대한 영감을 받으신 젊은 시절에 토마스 몬슨 감독님처럼 될 것입니다. 몬슨 회장님은 그날까지 그날, 그분이 감독이었을 때 구해주려고 노력을 기울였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왕국에서 앞으로 일어날 발전의 또한 가지 면모는 가난한 자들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고자 하는 신원과 능력입니다. 저는 교회 회원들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 피해자들에 대해 놀랍도록 증가한 연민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부고 기사를 읽을 때 저는 는연 교육 기금이나 교회 인도주의적 기금에 조의금을 보내달라고 부탁하는 가족들을 보원 합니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노, 그 놀라운 발전을 보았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 진실로 개종했을 때그 또는 그녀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보살피기 위해 온 세계를 다니기를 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많은 교회 회원들 중에 이미 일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게 놀라운 것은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모습이 자신들도 그다지 풍족하지 않은 사람들에게서도 보이고 우리가 경제적으로 좋은 시기에 있던 어려운 시기에 있던 상관하지. 않는 듯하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속죄가 회원들 가운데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제게 증거해 줍니다. 이 교회가 참되고 살아 있다는 제 간증은 저의 어린 시절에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진 가장 오래된 기억 중 하나는 임대한 호텔 방에서 열린 모임에 관한 것입니다. 제가 모르는 한 분이 말씀하고 계셨으며, 저는 지금도 그분의 이름을 모릅니다. 저는 단지 그분이 신권을 소유한 분에 의해 성교 임지에서 우리의 작은 지방부로 보내진 분이라는 것만 알았습니다. 저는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8살이 되기 전에 제가 침례도 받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교회에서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강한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빌림방 때문도 아니었고, 작았던 청중의 규모 때문도 아니었으나, 저는 참된 교회의 한 모임에 그 순간 참석하도록 축복을 받았다는 확실한 증거를 얻었습니다. 제가 십대 시절 가족과 함께 스테이크가 조직된 교회로 이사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신권 정원에 가 사랑으로 가득 찬 감독님의 힘을 느꼈습니다. 저는 신권 정원에서 감독님 곁에 앉아 그분이 이스라엘의 참된 판사의 열쇠들을 가지고 계심을 알았을 때 느꼈던 확신을 아직도 기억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똑같은 증거는 저희 젊은 시절에 두 번의 일요일, 즉, 뉴멕시코 주 엘버커키, 그리고 메사추세츠 주 보스턴에서의 일요일에 왔습니다. 두 경우 모두 저는 지방부에서 스테이크가 조직되는 날그 장소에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는 제가 잘 알던 사람들이 스테이크 회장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저는 그때 오늘 여러분이 하신 것처럼 손을 들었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을 부르셨으며, 그들의 봉사에 의해, 그리고 그들을 지지함으로써 축복을 받을 것이다. 실한 증거를 받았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똑같은 기적을 수없이 느껴왔습니다. 저는 그 후에 나나를 통해 그 스테이크 회장들에게 그들의 부름에 맞는 힘과 능력이 주어졌음을 보았습니다. 저는 몬스누 회장님께서 교회의 선지자와 회장으로서 감리하고 지상에서 신권의 모든 열쇠를 행사하는 부름을 받으신 후 그와 똑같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계시와 영감이 제가 보는 곳에서 그분께 왔으며, 그분은 제게 하나님께서 그 열쇠들을 영아롭게 하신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 열쇠들은 주님께서 시작이나 끝이 없다고 말씀하신 신권의 열쇠들이입니다. 저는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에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라는 엄숙한 간증을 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알수 있도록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오늘 지지하신 부름이 하나님께서 온 것이라는 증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가 여러분은 이 교회 안에서 영혼을 정화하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며 하늘에서도 매이도록 해주는 의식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집행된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 열쇠들과 의식들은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온전히 회복되었으며. 그의 뒤를 이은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 계십니다. 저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이 살아 계신 선지자임을 간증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는 참되며 계속해서 살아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